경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장지현 해설위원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설레이는 경기입니다. 경기장 분위기도 지금 최고조고요.
페데리코 발베르데, 호셀루, 벨링엄입니다. 잉글랜드의 중앙 미드필더 주드 벨링엄, 거의 웬만한 포지션에서 다 뛸 수 있는 우수한 멀티플레이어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나이는 어리지만 상당히 밸런스가 좋고 이미 중앙 미드필더가 갖춰야 될 모든 능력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네,
역시 미래가 또 기대되는 자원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반칙입니다. 경기 초반에 옐로 카드가 나오나 싶었습니다만 카드는 나오지 않는군요.
그렇죠. 경기 초반에 주심 성향을 잘 파악해야죠.
밀란의 심장이죠. 말디니. 공 잡는 굴릿. 아, 치명적인 위치인데요. 프리킥 좋은 자리에서 따냈습니다.
아, 지금 위치 오히려 저라면은 한번 과감하게 때려볼 수 있겠는데요.
아, 이번에 프리킥은 수비벽에 맞고 나옵니다. 레이카르트 골키퍼 막아냅니다. 불 벗어납니다. 코너킥. 레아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끊어냅니다. 아, 흐름 좋은데요. 안토니오 리디거의 태클. 이동하는 호드리구. 벨링엄입니다. 때려야죠. 슛! 벗어납니다. 아, 좋은 슈팅 시도였는데요. 아쉽군요.
자, 좋습니다. 아, 이렇게 찬스를 계속 만들어야 되고요. 아, 조금만 힘을 빼고 연습한 대로 침착한 마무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자하, 호나우지뉴. 아름다운 축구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 호나우지뉴입니다.
그렇습니다. 거의 뭐 축구를 예술의 경지로 만든 선수죠.
호나우지뉴입니다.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모드리치가 움직입니다.
호드리구를 거쳐갑니다. 브라질의 윙어 호드리구, 제2의 네이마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역시 네이마르라는
때렸어요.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가볍게 밀어넣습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정확도를 요구하는 발의 안쪽으로 잘 밀어넣었습니다.
현재 스코어 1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 패스 좋네요. 하파엘 레앙 터치합니다. 어느 위치에서나 top class 루드 굴릿. 에시앙 공 잡습니다. 올릴 수 있는데요. 호나우두에게 공 건네줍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군요. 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공 처리하는 호드리구. 파울입니다. 휘슬이 짧게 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반칙 맞습니다.
호드리구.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황제 호나우두. 레이카르트가 공 잡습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자, 지금 옵사이드 판정이 됐는데요. 이거 뚫렸더라면 거의 골과 다름없는 찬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간발의 차 같았는데요. 결정적인 기회에 부심이 좀 서운하겠네요.
모드리치인데요. 태클로 말디니가 멋지게 공 따냈습니다. 자, 굴리트가 전개합니다. 자하, 호나우지뉴. 아, 좋은 태클입니다.
야, 태클 좋습니다.
공 받습니다. 호드리구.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공 잡는 발베르데. 말디니의 태클 시도. 오렌지 삼총사 멤버 굴리트. 옵사이드입니다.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
호나우지뉴 움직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나머지 절반의 전쟁에 돌입합니다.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중계진도 이제 반환점을 돌았고요. 다시 달리겠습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득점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느린 그림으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오른쪽에서 환상적인 배달을 했군요.
네, 정말 오른쪽에서 저렇게 질 높은 크로스를 계속 올려줄 경우에는 공격 찬스가 더 살아날 수 있겠죠?
자, 지금 보시죠. 타점, 높이, 타이밍 정확하게 맞춘 헤딩이었습니다.
그렇죠. 아, 저 타이밍에 제대로 걸렸기 때문에 키퍼로서는 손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터치합니다. 레앙, 칼룰루, 호셀루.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자, 찬스죠?
호셀루 수비 따돌렸습니다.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레앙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뤼디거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잘 싸워줍니다. 공중에서 걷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좋은 타이밍에서의 점프를 해서 헤딩 클리어링 깔끔했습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레이카르트의 태클입니다. 때렸어요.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정말 실점 위기.
말디니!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점수차가 얼마 나지 않은 중요한 시점이.
자, 프리킥입니다. 이 정도면 휘슬이 울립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프리킥이고요. 일단 경기가 끊어졌는데요.
주드 벨링엄. 적절하게 비니시우스가 잡아줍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대단한 골이군요. 멋진 칩샷을 선택합니다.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아, 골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남자죠.
아, 그렇습니다. <laughs> 워낙 저런 슈팅을 잘하는 선수죠. 주특기가 나왔습니다.
경기를 재개합니다. 2대1입니다.
자, 이제 올려야죠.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프랑크 레이카르트. 스로인 공격. 레앙. 오렌지 삼총사 멤버 레이카르트 동료와 함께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패스할지 돌파할지 결정해야 됩니다.
호드리구죠. 모드리치인데요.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페널티킥. 이 실수는 대가가 클 수 있겠습니다. 경기를 끌고 가고 있는 상황에서 상대팀의 페널티킥을 허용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조금만 더 지켰으면 한 점 차 리드로 경기를 끝낼 수 있었는데요. 이건 치명적인 페널티킥 허용입니다.
방향을 완전히 읽었습니다. 골키퍼가 승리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방향만 읽었다고 잘 막을 수는 없거든요. 지금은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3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서둘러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한 번 정도 공격.
찬스죠. 아깝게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런 기회가 다시 올 수 있을까요?
아, 지금은 꼭 넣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정말 아쉽습니다. 네, 패스 좋습니다. 오늘
때렸어요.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뭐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굴리트입니다. 득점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적절하게 비니시우스가 잡아줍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대단한 골이군요. 멋진 칩샷을 선택합니다.